안녕하세요. 저는 2022 하계 LOC 인턴십 프로그램에서 손병복 교수님의 생체 정보 수집용 레이더 반도체 및 응용 기술에 대해서 연구한 임소현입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제 프로젝트의 목차는 이러합니다. 오늘날 노인 인구의 증가와 개개인의 건강과 운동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면서 디지털 헬스케어에 대한 수요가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다양한 smart health device들이 등장하고 그 수요 또한 빠르게 느는 추세입니다. 저는 이 프로젝트에서 micrometer wave를 이용한 vital 신호 측정기기에 대해서 연구해 보았습니다. Microwave 레이저 센서를 이용한 칩을 이용하여 만든 기기는 왼쪽과 같은 모습이고, 레이저를 이용하여 사람의 위치와 움직임, 심박수, 그리고 호흡량까지 측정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번 연구에서 사용한 60GHz AOP 모듈입니다. 저전력, 자체 모니터링 기술들을 보유하여 초정밀 레이더 시스템의 이상적인 모듈 칩이었습니다. CMOS 기반의 레이더 장치이고 FMCW 신호를 사용합니다. 범위와 각도, 속도를 측정하기 위해서 chirp와 도플러 현상을 이용해 주파수 변조 신호를 지속적으로 전송합니다. Microwave에는 많은 장점이 있는데요. 다중 안테나를 사용해서 반사점의 속도를 알 수 있다는 점, 카메라 등의 센서와는 달리 개인정보를 보호할 수 있다는 특성, 환경 요인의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런 장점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카메라 등 다른 센서가 아닌 microwave 레이더를 사용하여서 people counting을 한 것입니다. 이것은 제가 사용한 모듈의 블록 다이어그램입니다. 신호는 ramp generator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이곳에서 신호를 생성하여 주파수를 변조시킨 후 3배수로 변조하여 phase shift 시켜서 3개의 송신 신호로 보내줍니다. 그러면 위에 있는 수신 안테나를 통해서 반사된 신호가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 IF 필터에서 중간 주파수를 생성해줍니다. 이를 ADC에서 converting하고 데이터를 정리해줍니다. 그 후에 가운데에 있는 front end의 정리 필터를 사용하여서 노이즈를 제거합니다. 이렇게 만든 신호를 처리하여서 저희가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detection한 포인트들을 사용해서 사람을 감지할 수 있습니다. 이 그림은 people counting의 모니터링 화면입니다. 왼쪽이 한 명만 앉아 있을 때, 오른쪽이 두 명이 앉아 있을 때인데요. 꽤나 정확하고 자세하게 그 자세까지 측정이 가능함을 볼 수 있습니다. Detection 알고리즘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처음에 푸리에를 이용해서 ADC 샘플들을 구한 다음에 책상이나 의자 같은 순수한 정적 물체들에 대한 정보를 제거합니다. 그 후에 Cannon beamforming을 사용해서 미세한 고도와 2차원 heatmap을 생성합니다. 그리고 two-pass CFAR 알고리즘을 이용해서 구체화하고 그 점들에 대해서 알고리즘을 적용하여 1차원 elevation 스펙트럼을 생성합니다. 그 다음 그 방위각과 고도각을 가리키는 값을 추정하고 시각화하는 것입니다.
Visualizer로 확인한 모습인데요. Boundary box 안에 각각 X, Y, Z의 좌표가 표시되어 있고 point cloud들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저는 주로 raw 데이터를 추출해보면서 실습 및 분석을 하였는데요. Raw 데이터는 OOB parser 파일에 프린트문을 추가하여서 구해보았습니다. 그 추가한 구문의 모습입니다. 거리와 객체수에 따라서 데이터의 길이와 값이 어떻게 달라지는지에 따라서 실험해 보았습니다. <clears throat> 아무도 없는 경우, 그러니까 타겟이 0일 때는 100 초중반 정도의 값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한 명이 60cm 앞에 있을 때는 200 중후반의 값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100cm 앞에 있을 때는 500에서 600 중후반 정도의 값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데이터의 길이는 사람의 명수가 많아짐에 따라 그리고 거리가 멀어짐에 따라 늘어난다는 것을 예측해 볼 수 있었습니다. 이제 이 반도체를 어디에 어떻게 응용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People counting과 vital detection의 기능까지 있는 이 칩은 많은 곳에 응용이 가능할 것 같았습니다. 예를 들자면 안전하고 비용과 에너지 효율이 좋기 때문에 자동화된 문이나 인원을 측정할 일이 있는 게이트, 또 물체의 위치나 속도, 범위 등을 빠르고 정확하게 3D로 감지할 수 있기 때문에 산업용 감지기, 그리고 많은 로봇 공학 등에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vital sign을 detection할 수 있기 때문에 위험 상황 감지 의료기기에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이는 실제 가슴의 심박동 측정기를 이용하여서 측정한 vital sign sign과 센서가 측정한 vital sign을 비교해본 값입니다. 오차가 크지 않고 측정값이 정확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정확도도 높고 다양한 응용 가능성이 있는 micrometer wave 레이더 반도체는 미래의 새롭고 혁신적인 기술에 적합한 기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